예. 어, 진짜 많이 오셨네요. <laughs> 제가 어, 옛날 얘기부터 좀 시작을 해볼게요. 제가 고등학교 때 얘기인데 진짜 옛날 얘기죠. 제가 고등학교 때 얘기니까. 어, 제가 <laughs> 다녔던 고등학교가 시험 감독이 없는 시험을 치르는 고등학교였어요. 그냥 선생님께서 시험 감독을 하지 않고 그냥 학생들끼리 시험을 치르는. 교장 선생님이 약간 좀 그런 철학이 있어서 단 한 번도 선생님이 감독을 하는 그런 상황에서 시험을 본 적이 없어요, 저는. 그러니까 선생님 들어오셔갖고 뭐 시험장 답안지 주고 그다음에 한 삼 분쯤 있다가 나가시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또 끝나기 한 삼 분이나 오 분 전쯤 들어오셔갖고 답안지 걷어서 다 나가시고. 어, 굉장히 자연스러웠어요, 그게. 근데 사실 그때도 입시 경쟁이 있었거든요. 꽤 입시 경쟁을 하고 대학을 가는 시대였는데 그때 제가 다니던 중에 단 한 번도 부정행위가 없었어요. 자, 지금 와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때 친구랑 나눴던 대화가 생각이 납니다. 어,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고딩들의 허세 같은 건데 제가 좀 감을 살리기 위해서 생생하게 그 친구의 말을 그대로 옮겨볼게요. 야, 쪽팔리게 컨닝을 하냐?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. 그러니까 점수 한 개 좀 더 받겠다고 어? 당당하지 못하게, 떳떳하지 못하게 컨닝을 해서 스스로 부끄럽고 싶지 않다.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부끄러움에 굉장히 예민했던 사춘기 소녀였던 거죠. 이제 오늘 주제가 청렴이잖아요. 근데 저는 이 청렴이라는 것이 사실은 부끄러움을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옛날 얘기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. 선생님께서 이렇게 시험지는 답안지 처음에 딱 나눠주고 나가시기 전에 한마디를 해요. 뭐 그냥 나가도 되는데 꼭 뭐 화이팅! 뭐 이런 얘기? 아니면 공부 열심히 했지? 최선을 다해! 뭐 이런 선생님도 있고, 또 어떤 선생님은 그래요. 야, 하늘이 지켜보고 있다. 어, 잘해라. 뭐 이런 얘기. 근데 사람이 이렇게 양면성이 있잖아요. 우리가 이렇게 좀 윤리적으로, 도덕적으로 살고 싶은 그런 마음도 여기서 천사의 목소리가 딱 들리면 또 이쪽에서는 야, 뭐 대충대충 해. 뭐 조금 어겨도 누가 안 보라고 안 그래. 이익도 좀 챙겨가면서 살아야지 하는 이렇게 악마의 목소리가 이쪽에 딱 있고, 그러면 둘이서 막 접전을 벌일 때 선생님이 이제 한마디 하는 거죠. 잘해라. 어? 하늘이 지켜보고 있다. 그러면 이쪽에 무게가 팍 실리면서 이쪽에서 아, 네. 나는 양심적으로 윤리적으로 잘 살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어, 좀 농담같이 얘기는 했지만 실제로 그게 과학적으로 입증이 된 바가 있어요. 행동경제학의 대가라고 할 수 있는 듀크 대학교의 에리얼리 교수가 있는데 이 교수가 자신의 동료들하고 실험을 했어요.
이런 도덕적 각성의 메시지가 사람들의 행동을 변화시키는가 봤더니 이게 이제 moral reminder라고 해서 이렇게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사람들한테 들려줬더니 그 메시지를 들은 사람은 듣지 않은 사람보다 훨씬 더 윤리적인 행동을 하더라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야, 뭐 점수 좀 더 받으려고 그 컨닝 같은 걸 하냐? 어? 쪽팔리게 했던 우리 고딩들의 허세, 그리고 의도치 않게 그냥 던졌던 선생님의 잘해라 라는 도덕적 각성의 메시지, 요게 딱 합쳐지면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고, 그래서 제가 다니던 동안에는 단 한 번도 학생들 사이에 부정행위가 없었던 거죠. 그런 걸 보고 야, 이게 허세라는 것이 굉장히 긍정적인 파워를 가지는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. 그리고 그 허세의 파워를 한 번 더 느끼는 경험이 있었습니다. 미국에서 공부를 했어요. 보스턴에 있었는데 그 당시에 정말로 친하게 지냈던 일본인 친구가 하나 있었습니다. 그 일본 외무성에서 이 년 동안 연수를 보내줘갖고 석사과정에 왔었던 친구예요. 정말 똑똑한 친구였어요. 걔는 동경대학교를 졸업을 했고요. 동경대학교 경제학과를 나왔고, 그리고 정말로 최정예만 간다고 얘기를 하는 주미 일본 대사관에서 근무를 했어요. 그러니까는 대사관들이 다 좋지만 정말 뛰어난 사람들은 제일 중요한 국가에 보냈기 때문에 주미 일본 대사관이 최고로 여겨지는 거죠. 그래서 진짜 스펙도 너무너무 뛰어나고 누가 봐도 얘는 엘리트 가도를 가는 애다. 최, 뭐 최고로 아마 장관까지 갈 수도 있다라는 얘기까지 듣는 그런 아이였는데, 자, 뭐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사실 우리가 뭐 기업에서 보내준다든지 정부에서 보내준다든지 뭐 이렇게 연수를 가면 약간은 쉬는 시간이잖아요. 그죠? 뭐 서울에서의 삶이라든지 뭐 동경에서의 삶이라든지 이런 게 워낙 팍팍하다 보니까 가서 뭐 가족이 있으면 가족하고 시간도 좀 보내고, 그리고 뭐 골프도 좀 치고, 그죠? 그리고 외국 생활도 좀 즐기고 건강도 회복하고, 그런 식으로 약간 좀 여유 있게 보내는 게 연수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죠. 근데 제 친구는 물론 이제 걔는 그 당시에 싱글이었는데 조금 달랐어요, 행동하는 게. 사는 것도 그 캠브리지 아주 막 쓰러져 가는 것 같은 삼 층짜리 조그만 아파트에 방 두 개짜리를 구해갖고 미국 애들 두 명이랑 같이 쉐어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세 명이 방 두 개짜리 아파트에 사는 거죠. 근데 보통은 그런 경우는 두 가지 목적이에요. 하나는 돈 아끼려고, 두 번째는 영어 배우려고. 근데 제 친구는 영어 진짜 잘하는 애였어요. 어릴 때 영국을 살다 왔기 때문에 영국식 영어를 하는 그런 친구였거든요.
두 번째 또 이상한 거 뭐냐? 얘는 수업도 이상한 걸 들어요. 뭐 막스주의 이론, 뭐 독일 정치론, 또 무슨 군사안보학. 사실 얘가 일본 외무성에서 온 친구이기 때문에 뭐 일본 정치론 혹은 동북아시아 외교정책론 뭐 이런 거 들으면은 얼마나 쉽겠어요. 다 아는 얘긴데. 근데 그런 걸 안 듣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하루 물어봤어요, 걔한테. 야, 너 왜 그렇게 사니? 그랬더니 걔가 내가 뭐? 아니, 집도 왜 그런 데 살고 그 과목도 이렇게 힘들건 듣냐? 걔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영어 배우려고. 제가 아까 영국식 영어 한다고 그랬죠. 또 영어를 배운대요. 그래서 너 영어 잘하잖아. 어, 아니 내가 영국식 영어에 익숙해서 미국식 영어를 조금 더 배워서 액센트도 고쳐보려고. 제가 그 말을 듣고 뭐라 그랬을 것 같으세요? 니 잘난 뽕이다 그랬죠. 네. 그래서 과목은 또 왜 그런 걸 듣냐고 물어봤어요. 그래서 좀 쉬운 거 들으면 되잖아. 뭐 일본 정치론 이런 거. 그랬더니 야, 그래도 내가 일본 외무성에서 보내줘갖고 온 사람인데 그런 거 너무 내가 잘 알잖아. 또 여기까지 왔으면은 좀 모르는 걸 들어야지 뭐 아는 과목만 이렇게 듣고 가냐. 쪽팔리게. 영어로 얘기했죠, 당연히. 쪽팔리게. 뭘까요, 영어로? 예, 제 친구가 쓴 말은 embarrassing이었어요. It's embarrassing. 창피해. 제가 오늘 세바시에서 주제가 청렴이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딱 제일 먼저 그 친구가 사실은 떠올랐어요. 근데 그 친구가 또 충격적인 게 뭐였냐면은 어, 일본 외무성에서 온 공무원이었는데 나중에 제가 그 친구가 일본에 간 다음에 알게 된 사실이 이 친구가 일본 황실 일원의 친척이에요. 오, 네. 진짜예요. <laughs> 네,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이었습니다. 그래서 왜 얘기 안 했냐 했더니 그걸 뭐하러 너한테 얘기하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 강연 청렴 하니까 딱 떠오른 친구는 그 친구였고, 그러면서 또 하나 이미지가 떠오르더라고요. 우리 국회에서 인사청문회 하죠. 고위공직자. 근데 그런 거 하면은 이렇게 맨날 나오는 얘기 있잖아요. 그, 몰랐습니다. 우리 부인이 했어요. 우리 남편이 했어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그때는 그게 관행이었어요. 그렇죠? 그걸 보면 또 우린도 이렇게 얘기들을 해줘요. 털어서 먼지 안 나온 사람 어디 있냐? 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죠. 털어서 먼지 안 나온 사람이 어디 있냐? 그거 보면 좀 씁쓸하지 않으세요? 우린 너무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회가 아닌가. 이 사람들이 그 청문회 거치고 난 다음에는 고위공직자가 돼서 부끄러운 거 하나 없이 의전 챙기면서 다니고 있죠. 고개 빳빳이 들고. 그럼 우리는 왜 이렇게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회가 되었을까? 근데 우리 사회가 부끄러워하는 거는 바르지 않게 사는 게 아니라 못 사는 거예요. 그죠? 급속도로 성장을 하다 보니까 성공이라는 것이 절대 선이 돼버렸어요.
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, 실패하는 사람들은 무능력한 게 아니라 그걸 더 넘어서서 민폐가 돼버렸어요. 그러니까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잘한 부정행위들쯤은 저지를 수도 있고, 또 그런 부정행위를 저지르는 거는 이 험한 세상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어떤 지혜처럼 여겨지죠. 고지고대로 원리 원칙 지키면서 사는 사람들, 갑갑하고 답답하고 그러니까 네가 그 모양 그 꼴로 살지. 이렇게 업신여깁니다. 그리고 어쩌면 우리가 아이들한테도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지 몰라요. 청문회에서 보는 사람들 다 성공한 사람들이잖아요. 제가 앞서 잠깐 소개해드렸던 그 애리얼리 교수, 그 애리얼리 교수가 그런 말을 합니다. 한 개인이 부정행위를 저지를까 말까 하는 기로에 서 있을 때 그 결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거는 그 사람이 속해 있는 이 사회가 그 부정행위를 얼마나 용인해 주느냐. 바로 그겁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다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그 누울 자리는 우리가 마련을 해주는 거죠. 왜 그런 얘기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면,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. 우리는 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? 왜냐하면 언젠가는 우리도 그런 부정행위를 똑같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 그리고 그런 순간이 오면 조금은 더 쉽게 우리를 용서를 하고 조금은 덜 부끄러워하고 싶으니까. 그렇게 내가 부정행위를 저지르고도 슬쩍 넘어가는 순간을 위해서 지금 부정행위를 저지르는 사람들을 면죄부를 주는 것. 저는 이게 보험성 용서라고 생각을 해요. 적립을 해두는 거죠, 용서를. 그 나중에 내가 부정행위를 저질렀을 때 쉽게 용서받기 위해서. 좀 씁쓸한데 이런 보험성 용서 하지 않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? 저는 자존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존심. 그리고 이 자존심을 지키는 사회가 정말로 청렴한 사회다라고 생각해요. 내가 뭐 한 일, 이 점 덜 받았으면 됐지. 어? 그거 좀 점수도 더 받겠다고 부끄럽게, 창피하게 컨닝 같은 거? 그런 거 안 해. 그건 내 자존심이 용서치 않아. 내가 황실의 친척일지언정 나는 일본의 외교관이기 때문에 외교관의 본분에 맞는 행동을 해야 돼. 라는 자존심. 룰에 어긋나는 행동 같은 거 하면 안 돼. 그건 용납할 수 없어. 라는 자존심. 그 자존심이 지켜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자존심 잘 지키고 계세요? 여러분의 자존심은 안녕하십니까?
네, 이런 경우가 많죠. 우리가 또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이게 비즈니스 모임인지 아니면 친목 모임인지 좀 아리까리한데 딱 계산서를 받아들고 지갑을 딱 열었더니 법인카드가 딱 있어요. 자존심 잘 지키셨어요, 그동안? 잘 지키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청렴이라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거대 담론 같잖아요. 그리고 우리가 그 누군가한테 항상 원하는 것이라고 생각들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생활 밀착형이다라는 생각도 듭니다. 그 영수증 꼬깃꼬깃한 거 갖고 이렇게 절절 매면서 아, 이거 통과시켜줄까 안 시켜줄까 고민하고 쩔쩔매고 그러지 말고 우리 자존심을 지킵시다. 그래야지 우리가 저 자존심도 안 지키고 부끄러운 것도 모르고 부정행위 계속하고 있는 저들에게 지적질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. 청렴하지 않으면은 부끄러운 사회. 저는 이거, 이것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우리 사회가 자존심을 지킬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자존심이 강한 청렴한 사회, 우리 함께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가 보는 게 어떻습니까? 감사합니다.